3, 5라고 주어졌고 삼각형 AB와 AC 위에 각각 점 PQ가 있다. 자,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AB 위에 여기 어딘가 P가 있고 AC 위에 어딘가 Q가 있대. 있을 때 삼각형 ABC 넓이가 APQ의 넓이의 2배가 된다. 자, 이렇게 삼각형을 그렸을 때 이 전체 애초에 커다란 삼각형 넓이의 절반이란 얘기죠, 얘가. 맞습니까? 그리고 PQ의 길이가 최소를 가질 때 코사인 APQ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 그럼 일단 뭘 구해봐야겠니? 끼인각은 똑같지 않아? 이쪽 끼인각은 똑같으니까 지금 삼각형 ABC는 편의상 이 각을 그냥 제가 세타라고 할게요. 2분의 1, 3 곱하기 6 곱하기 사인 세타야. 그지? 이게 삼각형 ABC의 넓이입니다. 코사인 세타. 맞지? 그러면 일단 여기를 X, Y라고 잡을게요. 그럼 삼각형 APQ의 넓이, APQ의 넓이는 2분의 1 XY 사인 세타죠. 맞아? 근데 이 삼각형 넓이의 절반이 나와야 된다면 이거 지금 9입니다. 9. 얘가 얼마 나오면 됩니까? 그럼? 이렇게 나오면 되죠. 이놈의 절반. 자, 약분, 약분, 2, 2 없으니까 XY는 9 나와요. 그죠? 여기까지 됩니까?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차근차근 읽어보면 PQ의 길이가 최소값을 가질 때, 여기가 지금 PQ 아니야? PQ의 길이가 최소값을 가질 때, 그러면 PQ는 코사인 법칙이네. PQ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y 코사인 세타가 될 거예요. 자, 맞죠? 얘가 최소가 될 때를 물어봤죠. 자, 그럼 먼저 코사인 세타는 구할 수 있습니까? 구할 수 있습니다. 세 변의 길이 다 주어졌잖아. 자, 그럼 코사인 세타는 2 곱하기 양옆변, 커다란 삼각형에서 3 곱하기 6 하면 18, 거기다 2 곱했으니까 36. 자, 6, 6에 36 플러스 9 마이너스 25. 자, 45에서 25 뺐으니까 20이죠.
자, 코사인 세타는 9분의 5가 나오겠네. 맞아. 9분의 5가 나오겠고, 지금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게 제가 구하기는 구했는데 이거 상수죠. 지금 9입니다. 그죠? 그리고 애초에 삼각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얘도 상수예요. 그럼 얘가 최소가 되면 이 전체가 최소가 되겠지. 맞아? 제가 일단은 구해봤지만 그럼 얘는 언제 최소가 됩니까? 뭐 써야 되지? 산술평균, 기하평균. 변의 길이니까 양수. 그럼 얘가 최소가 될 때는 xy가 뭐 할 때? 같을 때죠. 이건 사실 구할 필요가 없어요. 이 문제에서. 그죠? xy가 얼마로 같으면 돼? x 곱하기 y가 9니까 3. 이거인 경우에 최소가 나오겠지. 맞습니까? 자, 근데 마지막에는 세타를 물어본 게 아니라 코사인 APQ니까 구하기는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구해볼게요. PQ 길이의 제곱. 지금 x, y 3일 때야. 그럼 9 더하기 9고 빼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하면 9고, 자, 코사인 세타 지금 9분의 5다 라고 구했어요. 자, 그럼 18에서 10 빼면 되지. 8 나오고 변의 길이니까 양수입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제가 이쪽에 다시 APQ를 그려보면 최소가 되는 순간 이쪽 3이고 이쪽 3이고 이쪽 2루트 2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어딜 구하라고 그랬냐면 APQ니까 이쪽 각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쪽. 오케이. 이쪽을 제가 편의상 알파라고 할게. 세타는 썼으니까. 자, 그럼 코사인 알파는 2 곱하기 양옆변 12루트 2, 양옆변의 제곱의 합 마주보는 변의 제곱 빼주고, 자, 4로 약분하면 자, 루트 2분의 루트 2 곱하면 자, 답은 3분의 루트 2 나오겠죠. 여러분들 보기에 2번에 있습니다. 2번에.